예전엔 나이 들면 손발이 차고 자다 보면 쥐 나는 게 다 자연스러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30년 동안 체내 흐름을 연구하다 보니 그게 나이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 선택하는 행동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몸이 왜 그런 결정을 하는지 알게 된 순간 제 생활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손발이 차가운 것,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는 것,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눈이 뻑뻑한 것, 이런 증상들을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60대, 70대 되면 당연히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알고 보니 이게 전부 몸이 보내는 신호였어요. 혈액이 부족해서 몸이 스스로 조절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합니다. 혈액이 부족하면 자동으로 우선순위를 정해요. 심장, 뇌, 폐 같은 중요한 장기부터 혈액을 먼저 보내고 손발 끝은 나중으로 미루는 거죠. 그래서 손발이 차가워지는 겁니다. 자다가 쥐가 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근육이 혈액을 끌어올리려고 애쓰다가 힘이 부족해서 경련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소화가 안 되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소화 효소도 혈액을 원료로 만들어지는데 혈액이 부족하면 소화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눈이 뻑뻑하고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도 전부 혈액량 부족 때문입니다. 눈물도 혈액 성분으로 만들어지고 머리카락도 혈액 공급이 있어야 건강하게 자라거든요. 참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30년간 이 분야를 연구해온 김세훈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이 생기면 혈액순환제를 먼저 찾으세요. 손발이 차가우니까 혈액이 안 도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저도 예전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하면서 알게 됐어요. 문제는 순환이 아니라 혈액의 양이었습니다. 피가 부족한데 억지로 돌리려고 하면 오히려 심장에 무리가 가고 몸은 더 지쳐요. 제가 이걸 깨달은 후로 식습관을 바꿨습니다. 단백질을 매 끼니 챙기고 너무 싱겁게만 먹지 않고 무리한 운동을 줄였어요. 그랬더니 손발이 따뜻해지고 쥐도 나지 않고 소화도 잘 되더라고요. 약 없이도 몸이 스스로 회복하기 시작한 겁니다. 나이는 똑같은데 몸 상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여러분 중에도 손발이 차갑거나 자다가 쥐가 나거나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걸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지 마세요. 몸이 지금 여러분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혈액이 부족하다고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신호를 정확히 알아듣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도 요즘 몸이 이상한 결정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제 지인인 민수 62세님 이야기를 꼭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정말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산책도 하시고 식단도 철저하게 관리하시고 건강검진도 빠짐없이 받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상한 증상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손발이 차가워지더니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냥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쥐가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국에 가서 혈액순환제를 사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였어요. 먹고 나면 금방 심장이 두근거려서 밤새 뒤척이셨다고 하더라고요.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도 힘들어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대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소화도 점점 안 되기 시작했어요. 평소에 잘 드시던 음식도 조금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체하는 느낌이 들었죠. 그래서 소화가 잘 되는 음식만 찾으셨는데 어느 날은 소화가 안 돼서 죽만 드셨다고 해요. 그런데 죽만 먹으니까 또 몸이 더 허해지는 느낌이 들고 걱정만 늘어나더라는 거예요. 체중도 점점 빠지고 기력도 떨어지고 이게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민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바로 알았어요. 이건 단순한 혈액순환 문제가 아니라 혈액량 자체가 부족한 상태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평소 식사를 여쭤봤더니 단백질이 거의 없었어요. 건강을 위해서 채소 위주로만 드시고 고기나 생선은 거의 안 드셨더라고요. 거기다가 저염식을 철저하게 지키셔서 국물도 거의 안 드시고 음식도 정말 싱겁게만 드셨대요. 이 두 가지가 혈장액을 줄여서 몸 전체가 지쳐 있던 거예요. 혈장액은 혈액의 액체 부분인데 이게 부족하면 피의 총량이 줄어드는 겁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혈장 단백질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몸이 수분을 잡아둘 수 없고요. 소금이 너무 부족하면 혈장액 자체가 유지가 안 되는 거죠. 거기다가 매일 운동까지 열심히 하시니까 혈액이 더 빠르게 소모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민수님께 식단을 조금씩 바꿔보시라고 권해드렸어요. 단백질을 매 끼니마다 챙겨 드시고 저염식은 조금 완화하시고 운동은 가볍게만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몸을 덜 소모하는 방향으로 생활을 조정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몇 주 만에 쥐가 확 줄어들고 소화도 달라지더라고요. 손발도 덜 차가워지고 잠도 훨씬 잘 주무시게 됐대요. 민수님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동안 건강을 위해서 한 일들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었다니 너무 억울하다고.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하시면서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이 이야기를 꼭 많은 분들께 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아셨다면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혈액량 부족이 만드는 구체적인 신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손발이 늘 차가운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손발이 차가우면 당연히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손발이 차가운 건 혈액이 흐르지 않아서가 아니라 몸이 중요한 장기부터 살리려는 생존 전략이에요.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해서 혈액이 부족하면 자동으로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심장, 뇌, 폐, 간, 신장 같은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장기들부터 혈액을 먼저 보내고 손발 끝처럼 당장 생명에 지장이 없는 부분은 나중으로 미루는 거죠. 국립건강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체내 혈장량이 감소하면 말초 혈류 우선 배제가 증가한다고 보고되는데요. 쉽게 말하면 피가 부족할 때 몸이 제일 먼저 포기하는 게 손발 끝이라는 겁니다. 제가 만났던 정은호 68세님도 겨울마다 장갑을 껴도 손끝이 얼음처럼 차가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실내에 있어도 손발이 차갑고 이불을 덮어도 발이 따뜻해지지 않아서 잠을 못 이루셨대요. 혈액순환제도 먹어보고 따뜻한 물에 족욕도 해봤지만 효과가 오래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단백질과 미네랄 섭취를 꾸준히 하고 식사 때 너무 저염식으로 가지 않도록 조절하니까 몇 주 만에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손발이 예전보다 훨씬 따뜻해지고 잠도 잘 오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따뜻한 보양식만으로 해결하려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보양식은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주고 혈액을 더 소모시켜서 상태가 악화될 수 있거든요. 근본적으로 혈액량을 늘리는 게 우선이에요. 여러분은 요즘 손발이 자주 차갑진 않으신가요? 두 번째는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는 이유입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마그네슘 부족이라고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혈액량 부족이 더 큰 원인일 수 있어요. 다리 근육은 혈액을 끌어올리는 펌프 역할을 하는데 혈액이 부족하면 근육이 제대로 작동을 못합니다. 그러면 근육이 저절로 조여서 쥐가 나는 거예요. 특히 밤에 누워 있으면 중력 때문에 다리로 가는 혈액량이 더 줄어들어서 쥐가 더 잘 나게 됩니다. 한국생리학회 자료에서도 혈액량 저하가 하지 경련 발생률을 높인다고 발표했는데요. 혈액이 부족하면 근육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경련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제가 만났던 이재성 72세님은 마그네슘을 먹어도 매일 새벽이면 다리가 굳어서 고생하셨다고 해요. 한번 쥐가 나면 통증이 너무 심해서 한참을 주무르고 나서야 풀렸다고 하시더라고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달째 계속되니까 밤이 무섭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재성님께 저녁에 단백질과 미네랄을 골고루 섭취하시고 취침 전에 과로를 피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녁 식사 때 계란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을 꼭 챙겨 드시고 너무 늦은 시간까지 활동하지 마시고 일찍 쉬시라고 했죠. 그랬더니 일주일 만에 쥐가 확 줄어들더라고요. 한 달쯤 지나니까 거의 안 나타났다고 하시면서 정말 신기하다고 하셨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마그네슘만으로 해결하려 하시면 근본 원인이 가려진다는 겁니다. 마그네슘도 도움이 되긴 하지만 혈액량을 늘리는 게 더 중요해요. 여러분도 밤에 쥐가 자주 나시나요? 세 번째는 소화가 안 되는 이유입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위가 약해서 그런 거라고만 생각하시는데 혈액량 부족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소화 효소도 혈액을 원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피가 부족하면 소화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위장 자체도 혈액 공급이 줄어들면 운동성이 떨어지고 소화액 분비도 감소합니다. 거기다가 혈액이 부족하면 몸이 소화기관보다 중요한 장기를 우선하니까 위장으로 가는 혈액이 더 줄어드는 악순환이 생기는 거죠. 대한영양학회 발표에 따르면 혈장 단백질 저하 시 소화효소 생성이 감소한다고 하는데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소화효소를 만들 재료 자체가 없어지는 겁니다.
제가 만났던 박미경 59세님은 조금만 먹어도 더부룩하고 살이 계속 빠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소화가 안 되니까 식욕도 떨어지고 먹는 양이 줄어드니까 체중이 더 빠지고 그러면 몸이 더 허약해지는 악순환이었어요. 소화제도 먹어보고 위내시경도 했는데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해서 더 답답하셨대요. 저는 박미경님께 과한 운동을 줄이고 충분히 쉬면서 소화력이 돌아올 시간을 확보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시면 혈액이 근육 쪽으로 많이 가고 소화기관으로는 덜 가거든요. 그리고 단백질을 소화 잘 되는 형태로 조금씩 자주 드시라고 했죠. 계란찜이나 두부 같은 부드러운 음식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양을 늘려가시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 달쯤 지나니까 소화가 훨씬 나아지고 체중도 다시 늘기 시작하더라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죽으로만 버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죽은 소화는 잘 되지만 영양이 부족해서 오히려 더 허약해질 수 있어요. 최근 들어 소화가 유독 약해진 느낌 없으세요? 네 번째는 눈이 건조하고 머리카락이 약해지는 이유입니다. 이것도 혈액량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눈물과 모발 생성도 혈액 성분에 의존하거든요. 혈액량이 부족하면 눈이 뻑뻑하고 머리카락이 잘 빠지게 됩니다. 눈물은 혈장 성분에서 만들어지는데 혈장액이 부족하면 눈물 생성이 줄어들어서 눈이 건조해지는 거예요. 머리카락도 마찬가지로 모낭에 혈액 공급이 잘 돼야 건강하게 자라는데 혈액이 부족하면 모낭이 약해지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잘 빠지게 됩니다. 국가노화연구센터 연구에서는 혈액량 저하가 안구점액층 감소와 연관된다고 분석했어요. 혈액이 부족하면 눈 표면을 보호하는 점액층이 얇아져서 눈이 더 건조하고 자극에 민감해진다는 겁니다. 제가 만났던 송다현 66세님은 밤마다 인공 눈물 없이는 버티지 못하셨다고 해요. 눈이 너무 뻑뻑하고 따갑고 충혈되고 텔레비전을 조금만 봐도 눈물이 나고 피곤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머리카락도 점점 가늘어지고 빠지는 양이 늘어서 걱정이셨대요. 저는 송다현님께 수분과 단백질, 미네랄의 균형식을 유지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물을 충분히 드시고 단백질도 매 끼니 챙기시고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와 해조류도 드시라고 했죠. 그랬더니 몇 주 만에 눈이 훨씬 편해지고 머리카락도 덜 빠지더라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겉에만 보습을 해서는 근본 해결이 어렵다는 겁니다.
인공눈물이나 안약은 임시방편일 뿐이고 혈액량을 늘려서 몸 안에서부터 눈물이 제대로 만들어지도록 해야 해요. 요즘 눈이 유난히 뻑뻑하지 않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여성분들의 생리통 문제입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혈액량과 관련이 깊어요. 자궁이 비워지는 과정도 혈액이 필요한데 혈액량이 적으면 자궁이 더 강하게 수축해야 해서 통증이 심해집니다. 월경할 때 혈액과 자궁 내막 조직이 빠져나가는데 이 과정에서 자궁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거든요. 혈액이 충분하면 이 과정이 부드럽게 진행되는데 혈액이 부족하면 자궁이 더 강하게 조여서 통증이 심해지는 거예요. 여성건강연구소 보고에서는 혈액량 저하가 월경통 증가와 관련 있다고 밝혔는데요. 혈액이 부족하면 자궁 근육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잘 안 돼서 경련이 더 심해진다는 겁니다. 제가 만났던 이준아 54세님은 갱년기에 접어들면서 생리통이 더 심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젊을 때는 별로 안 아팠는데 나이가 들면서 통증이 점점 심해져서 진통제 없이는 못 버틸 정도였대요. 생리 기간에는 아예 일을 못하고 누워 있어야 할 정도로 힘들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준아님께 단백질 부족을 해소하고 지나친 저염식을 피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생리 때 혈액이 빠져나가는데 평소에도 혈액량이 부족하면 몸이 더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서 혈액량을 유지하시고 저염식을 조금 완화해서 혈장액도 충분히 확보하시라고 했죠. 그랬더니 다음 생리 때부터 통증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진통제를 먹는 양도 줄고 일상생활도 할 수 있게 됐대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진통제로만 해결하려 하시면 반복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진통제는 통증은 막아주지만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하니까요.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 계신가요? 여섯 번째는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혈액이 부족하면 온몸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만성 피로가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조금만 활동해도 금방 지치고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느낌이 드시죠? 이런 분들 중 상당수가 혈액량 부족 상태입니다. 혈액이 충분해야 세포 하나하나까지 산소와 영양분이 전달되고 노폐물이 배출되는데 혈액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제대로 안 되니까 몸 전체가 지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나타나는 신호들을 알았으니 다음 장에서는 혈액을 실제로 지키는 실천 방법을 더 깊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지나친 저염식을 바로잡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저염식을 하시는데 무조건 싱겁게만 먹는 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소금은 혈장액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핵심 미네랄이거든요. 소금이 부족하면 혈장액이 줄어들고 그러면 혈액의 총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물론 고염식은 당연히 피해야 하죠. 혈압도 올라가고 신장에도 부담이 가니까요. 하지만 무조건 싱겁게만 먹는 것도 문제예요. 적정선을 찾는 게 중요한데요. 국물은 줄이고 음식 자체의 간은 적당하게 유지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국이나 찌개 국물을 많이 드시면 염분 섭취량이 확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국물은 적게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 대신 반찬 자체의 간은 너무 싱겁게 하지 마시고 적당히 유지하세요. 완전히 간을 안 하면 식욕도 떨어지고 먹는 양도 줄어들어서 영양 섭취가 부족해질 수 있거든요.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 저염식을 너무 철저하게 하셔서 문제가 된 경우가 많았어요. 소금을 거의 안 쓰고 간장도 최소한만 쓰고 국물도 전혀 안 드시고 그렇게 하니까 혈장액이 줄어서 혈액량이 감소하고 그러면서 여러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저염식의 기준은 하루 소금 섭취량을 5g 정도로 유지하는 건데 많은 분들이 그보다 훨씬 적게 드시더라고요. 혹시 너무 싱겁게 먹고 계시진 않나요? 두 번째는 단백질을 제대로 채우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이에요. 혈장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이 수분을 잡지 못해 혈액량이 떨어집니다. 혈장에는 알부민이라는 단백질이 있는데 이게 혈관 안에 수분을 붙잡아두는 역할을 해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알부민이 만들어지지 않고 그러면 수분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서 혈액량이 줄어드는 거죠. 단백질을 끼니마다 일정하게 먹어야 효과가 나는데요. 한 끼에 몰아서 먹는 것보다 세 끼 모두 골고루 먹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계란 한 개, 점심에 생선 한 토막, 저녁에 두부 한 모 이런 식으로 매 끼니 단백질을 챙기래요. 고기가 부담스러우시면 계란이나 두부, 생선 같은 부담 없는 단백질을 매일 챙기시면 됩니다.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는 채식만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식물성 단백질만으로는 혈장 단백질을 충분히 만들기 어려울 수 있어요. 콩이나 두부로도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지만 동물성 단백질에 비해 흡수율이 낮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계란이나 생선 정도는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은 체중 1kg당 0.8g에서 1g 정도인데 60kg이면 하루에 50g에서 60g 정도 필요해요. 계란 하나에 6g, 두부 반 모에 10g, 생선 한 토막에 20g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하루 단백질은 충분하신가요? 세 번째는 지나친 운동을 줄이는 겁니다. 운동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운동은 혈액을 소비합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에 혈액이 많이 가야 하고 땀으로도 수분과 미네랄이 빠져나가거든요. 특히 체력이 부족한 시니어가 갑자기 만보 걷기 같은 걸 시작하면 몸이 더 지칠 수 있어요. 저는 가벼운 산책과 충분한 휴식을 병행하시라고 권합니다. 하루 30분에서 1시간 정도 편안하게 걷는 정도면 충분해요. 숨이 차거나 땀이 많이 날 정도로 운동하시면 안 됩니다. 운동 후에는 꼭 충분히 쉬시고 수분과 미네랄을 보충하세요. 물도 마시시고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간식으로 미네랄도 채우시고요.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는 건강해지려고 매일 10,000보 이상 걷고 헬스장도 다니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오히려 그게 문제였던 경우가 있었어요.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양보다 더 많이 움직이니까 혈액이 빠르게 소모되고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그러면서 여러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운동은 적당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요즘 운동이 더 힘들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네 번째는 카페인 과다 섭취를 줄이는 겁니다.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커피는 이뇨 작용으로 체액을 줄여 혈액량에 영향을 줍니다. 카페인이 신장을 자극해서 소변을 더 많이 만들게 하거든요. 그러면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고 혈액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특히 공복에 커피를 드시면 이뇨 작용이 더 강해져서 체액 감소가 더 빠르게 일어날 수 있어요. 물을 먼저 마신 뒤 커피는 하루 한두 잔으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커피 드시지 마시고 물 한 컵을 먼저 드세요. 그리고 커피를 드신 후에도 물을 한 컵 더 마시시면 좋아요. 커피로 빠져나간 수분을 보충하는 거죠. 하루에 물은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 드시는 게 적당한데 커피를 드시면 그보다 조금 더 드셔야 해요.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는 하루에 커피를 4-5잔씩 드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러면 체액이 많이 빠져나가서 혈액량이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커피를 줄이기 어려우시면 디카페인 커피로 바꾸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디카페인은 카페인 함량이 훨씬 적어서 이뇨 작용도 약하거든요. 커피 양을 다시 점검해 보실까요? 다섯 번째는 피를 지키는 속도 조절입니다. 50대 이후에는 몸이 빠르게 움직일수록 혈액 소모가 커집니다. 젊을 때는 빨리 움직여도 괜찮았는데 나이가 들면 회복 속도가 느려지거든요. 혈액을 만드는 속도보다 소모하는 속도가 더 빠르면 혈액량이 계속 줄어들게 됩니다.
젊을 때처럼 일정과 목표를 빡빡하게 잡으면 바로 피로로 이어지는데요. 천천히 움직이고 일정 사이에 휴식 구간을 넣으시는 게 중요해요. 하루 일과를 짤 때 오전에 일하고 점심 먹고 꼭 30분 정도 쉬는 시간을 넣으세요. 오후에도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가지시고요. 저녁에는 일찍 마무리하고 충분히 쉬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는 은퇴 후에 오히려 더 바빠진 분들이 계셨어요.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일정을 꽉꽉 채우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몸이 감당을 못해요. 하루에 한두 가지 정도만 계획하시고 나머지 시간은 여유 있게 보내세요. 느리게 움직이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혈액을 지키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요즘 너무 바쁘게 움직이고 계시진 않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정말 단순했습니다. 손발이 차고 자다가 쥐가 나고 소화가 약해지고 눈이 뻑뻑해지고 머리카락이 약해지는 이유가 모두 혈액순환의 문제가 아니라 혈액량 부족에서 시작된다는 점이었어요. 예전에는 이런 증상들이 생기면 당연히 혈액순환제를 먼저 떠올렸습니다. 혈액이 안 돌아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는 피의 흐름보다 피의 양을 지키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해서 혈액이 부족하면 자동으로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심장, 뇌, 폐 같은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장기부터 혈액을 먼저 보내고 손발 끝이나 소화기관 같은 곳은 나중으로 미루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량이 부족하면 손발이 차가워지고 쥐가 나고 소화가 안 되는 증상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예요. 혈액이 부족하다는 신호죠. 잘못 관리하면 몸은 생존을 위해 일부 기능을 계속 꺼버리고 매일매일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손발은 계속 차갑고 밤마다 쥐가 나고 소화는 더 약해지고 눈은 더 건조해지고 머리카락은 더 빠지고 이렇게 점점 상태가 악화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삶의 질이 떨어지고 활력도 잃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피곤하고 밤에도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손끝까지 혈액이 자연스럽게 차오르면서 체력이 빠르게 안정되거든요. 손발이 따뜻해지고 쥐가 나지 않고 소화가 잘 되고 눈도 편해지고 머리카락도 건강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고 밤에는 숙면을 취하게 돼요. 이렇게 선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제가 30년 동안 연구하면서 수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혈액량을 제대로 관리한 분들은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몇 주 만에 증상들이 확 줄어들고 몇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건강해지시더라고요. 나이가 들면서 몸이 약해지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사실은 혈액량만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오늘 당장 하나만 실천하라면 저는 단백질과 미네랄을 끼니마다 조금씩 챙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침에 계란 한 개, 점심에 생선 한 토막, 저녁에 두부 한 모. 이렇게 매 끼니 단백질을 챙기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저염식을 너무 철저하게 하지 마시고 국물은 줄이되 음식 자체의 간은 적당히 유지하세요. 이 작은 변화가 전체 혈액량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첫걸음입니다. 단백질과 미네랄이 충분해지면 혈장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혈장액이 유지되면서 혈액의 총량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온몸 구석구석까지 혈액이 잘 돌아가게 돼요. 손발도 따뜻해지고 쥐도 나지 않고 소화도 잘 되고 눈도 편해지고 머리카락도 건강해지는 거죠. 거기다가 지나친 운동을 줄이고 카페인 섭취를 조절하고 천천히 움직이면서 혈액 소모를 줄이면 더 빠르게 좋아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저염식의 진짜 기준과 몸이 보내는 짠맛 신호에 대해 더 깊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몸이 소금이 부족할 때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그리고 적정한 염분 섭취량은 얼마인지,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할 내용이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되셨나요? 손발이 차가운 이야기였나요? 아니면 쥐가 나는 이야기였나요? 소화가 안 되는 부분이 공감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질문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